좋네요. 우리 모두 사실은 자기의 장애와 싸우고 있죠. 자기에게 그 제일 큰 문제예요. 자, 모두가 그렇죠. 우리는 타인과 비교할 수 없죠. 자기 모두 어떤 문제들을 갖고 있고 자기의 욕망의 실현을 방해하는 문제가 반드시 있죠. 예, 그게 인생이고 그게 저렇게까지 아주 가시적으로 보이진 않지만 저는 작가가 되려고 생각했을 때 저는 여기 잠실에서 살았어요. 잠실에서 살았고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면 너무나 평범한 집안에서 자랐다는 게 저의 굉장히 큰 장애라고 생각했어요. 작가가 되려면 일단 뭐 할아버지는 만주에서 독립운동하고 아버지는 감옥에 좀 다녀오시고 부모는 이혼하고 뭐 이래야 되지 않나를 생각했어요. 근데 4인 가족에 뭐 잠실 1단지, 4단지, 5단지 이렇게 살고 아버지 직장 다니고 어머니 가정주부고 무슨 가족계 포스터에나 나올 것 같은 4인 가족에 잠실 살고 아파트 살고 너무 표준적인 삶이잖아요. 그래서 작가가 못 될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작가가 되려고 마음 먹었을 때 굉장히 저의 마음을 무겁게 한 건 그런 것들이었어요. 이런 나의 평범함을 어떻게 뛰어넘나. 작가라는 것은 굉장히 예외적인 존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어려웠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처음 공모전 비슷한 데 낸 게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예요. 굉장히 어두운 이야기고 자살 안내인의 이야기고, 근데 그걸 쓸 때는 순수하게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썼는데 공모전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게 한 달 전이어서, 마감 한 달 전이어서 거의 보름 동안은 정말 샤워도 안 하고 밖에 나가지도 않고, 저희 어머니와 냉전 중이었는데 갑자기 화해했어요. 15일 동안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화해한 거예요. 화해하고 미친 듯이 15일 동안 초고를 완성한 소설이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예요. 그 뒤에 이제 누구 보여주고 고치고 그랬죠. 근데 저는 이제 이 영화도 좋아하고 또 그 뒤에 좀 어떤 심리학 책들을 보면서 사실은 더 큰 장애가 있었다는 걸 최근에 깨닫고 있는데, 저는 최근에 알게 된 거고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야 그런 진단들을 받기 시작했는데, ADHD, 성인 ADHD나 또 아스퍼거 같은 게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그 당시에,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그 당시에 그래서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을 사실은 겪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에 집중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그게 저의 말하자면 저런 장애였어요. 저는 대학원 시험 공부를 할 때 대학원 시험에 전공 과목이 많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도서관에 갈 때 아침부터 저녁까지 도서관에 있잖아요. 대학원 입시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학부 때 공부를 안 했으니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10과목을 하루에 공부했어요.
보통은 뭐 오전에 영어하고 오후에 전공 하나 하고 그러잖아요. 책도 무거운데 저는 10권을 들고 가서 한 시간에 한 과목만 공부했어요. 더 이상 공부할 수가 없어요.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과목을 바꿔야만 공부할 수 있고, 대부분의 작가들이 굉장히 허리가 안 좋아요. 디스크에 뭐 안 좋은데 저는 한 시간 이상 앉아있는 일이 드물어요. 늘 일어나서 서성대고 <laughs> 어딜 나갔다 오고 집중을 못하는 성격을 갖고 있어서 소설이라는 거는 거의 몇 년 동안 집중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걸 집중하게 만드는 되게 어려웠고, 그냥 제가 좀 집중력이 부족하고 주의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했고, 학교 다닐 때도 그것 때문에 선생님들한테 굉장히 혼나서 제가 초등학교 때 그런 성적표나 이런 걸 보면 늘 주의가 산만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주의가 산만하다는 얘기가 늘 있었는데, 그때 아마 어떤 소아정신과 같은 데 갔으면 아마 진단을 받고 약도 먹었겠죠. 근데 그런 게 없었지만 글을 쓰고 싶었어요. 굉장히. 글을 쓰고 싶은 열망이 있어서 여러 가지 저만의 방법을 고안해서 썼어요. 그래서 제 초반 소설들을 보면요, 글들이 굉장히 분절적이에요. 파괴할 권리도 그렇고 이렇게 유장한 흐름으로 가는 대하소설 이런 건 제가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다 보면 짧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얽혀있는 얘기들이 많아요. 검은 꽃도 그렇고 파괴할 권리도 그렇고 살인자의 기억법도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서 혹시 여기 글을 쓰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웬디 얘기도 나왔으니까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나 글을 쓰는데 자기 장애가 있지만 그러나 문학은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이 있어서요. 그런 것들을 받아줄 수 있는 다양한 형식을 고안해내기만 하면 돼요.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 내가 자폐라면, 또는 내가 예를 들어서 ADHD라면, 내가 또는 주의력이 너무 떨어진다면, 내가 너무 평범하다면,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형식이 문학에는 굉장히 넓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찾아낸 게 저에게는 행운이고, 웬디도 이제 그런 걸 찾아낸 거죠. 스타트렉의 말하자면 패러디를 쓰는 거, 팬픽을 쓰는 것이 자기 가장 걸맞는 글쓰기라는 걸 찾아낸 것처럼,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맞는 글쓰기 형식들을 실은 찾아낼 수 있고, 그 과정으로 가는 길이 힘들지라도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좀 의미 있는 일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